햇볕 아래에서 피부가 언제나 타는 느낌, 정말 스트레스이죠. 외출할 때마다 자외선 차단제를 챙기는데도 불구하고 알고 보면 자주 바르지 않거든요. 잊은 사이에 피부가 손상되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일 하는 뷰티 루틴 속에서 자외선 차단은 필수인데 제대로 지키지 못해 아쉬운 경험이 많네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준 것이 바로 아이오페 유브이 쉴드 선크림입니다. SPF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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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로 강한 자외선부터 피부를 확실히 보호해줍니다. 발라보면 끈적임이 전혀 없고 부드럽게 스며드는 느낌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침마다 한 번만 바르면 되고 지속력도 뛰어나서 바른 후에도 피부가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외출하니 기분도 한층 경쾌해졌습니다. 리뷰수가 무려 만 오천육백오십일 개의 별점이 사 점 칠 점으로 많은 이용자들이 만족한 걸 보면 신뢰할 만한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선크림 없이는 못 산다 라는 후기도 정말 많으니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피부가 자주 타는 고민이 있으신가요? 아이오페 유브이 쉴드 선크림으로 확실한 자외선 방어를 시작해보세요. 매일매일 걱정 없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